무심코 스쳐 지나가는 일상의 순간들. 아주 하찮아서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데 나의 마음에 콕 들어와 박히는 그 무엇. 어젯밤 몰래 눈물을 닦은 휴지, 시들어가는 화분, 하얀 세면대, 달리는 고속도로, 화환을 실은 트럭, 점점 사라지는 아빠. 일부러 숨으려고 한 건 아닌데 예민한 손톱만 뜯고 있었다. 이를테면 별 볼 일 없는 말장난, 어쩌면 단단히 벼른 말투. 쉽게 뱉은 말은 너무 가벼워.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의미심장한 것들. 너와 나 사이. 자연스레 흘러 흐르고 흘러. 저 여기있습니다.